Rewind selector. Rewind selector. Rewind selector. Rewind selector.
안녕하세요. DJ 하고 있는 키코입니다. <laughs> 17살 때 연습생 시작해가지고 혼자 힘으로 앨범 한번 냈다가 <laughs> 쫄싹 네, 이렇게 되고 그러면서 댄서의 길로 접어들게 되었죠. 그리고 댄서 활동 이제 뭐 싸이 오빠랑 아이유, 투지, 트와이스 뭐 등등등 해서 좀 많은 분들 무대에 올랐었고, 자꾸 뭔가 솔직히 말하면 일을 하면서 괴리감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. 제가 어떻게 보면 되게 주관적인 성격이고 어떻게 보면 똥고집이 되게 심해요. <laughs> 근데 이거를 제가 계속 버티면서 17살 때부터 있었으니까 12년 정도를 계속 남의 밑에서 남이 주는 일을 하면서 되게 꼭두각시처럼 일을 하는 거였잖아요. 사실 그걸 제가 제일 잘하긴 해요. <laughs> 근데 내가 나한테 잘 어울리는 옷을 입고 싶었고 내가 나한테 잘 어울리는 음악을 틀고 싶었고 그냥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를 것만 하고 싶었어요. 욕심이죠 뭐. <laughs> 근데 그게 12년 동안 안 됐던 거니까, 그것 때문에 계속 괴리감을 느꼈던 거니까 혼자 해야겠다라는 아주 무모한 <laughs> 도전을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네. 일단 제 음악은 다 장난스럽거나 밝고 따뜻하고 그냥 그런 느낌으로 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되게 밝은 느낌의 음악들을 좋아하고 또 우울한 거 틀면 재미없잖아요. <laughs> 거기 나가가지고 <laughs> 좋은 에너지 주자고 하는 건데 네, 좀 그런 의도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좀 신나고 몸을 좀 움직일 수 있고. 네. 연습은 제가 가장 부족한 게 집중력이에요. 1시간 셋이잖아요, DJ는. 30분 이상 넘어가면은 그 선곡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집중력이 떨어지는 스타일인데 그걸 좀 고치고 싶어가지고 하루에 1시간 이상은 선곡이 마음에 안 들던 뭐가 마음에 안 들던 그냥 무조건 1시간 이상 붙어 있자. 그냥 이걸 목표로 하고 있는 연습입니다. 무대에 있을 때 자신 있기 위해서 하는 연습인 거죠, 그냥. 여기 레코드를 제가 보러 왔는데 이런 LP 같은 거 하면서 직접 좋은 노래 찾으러 다니거든요. 그래서 여기
안녕하세요. 전 DJ 루바토라고 하고요. 코 쌤이에요. <laughs> 네.
<laughs> 맞아요. 제가 진짜 정신적으로나 뭐로나 엄청 기대고 있는 <laughs> 거의 무슨 뭐 빨대 꽂았죠, 제가.
<laughs> 얼마 안 됐잖아, 근데.
근데 뭐 중요한가요, 쌤? 많이 빨았는데.
<laughs> 하긴.
<laughs> 그래서 저희 지금 뭐 하러 왔죠, 쌤? 제가 맞아요.
아, 저희 digging 하러 왔어요. 네.
Digging이 뭐죠?
Digging이
명곡들은 많이 찾으셨어요, 쌤?
지금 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막 찾고 있었어요. 네.
어떤 식으로 많이 찾으세요? 너무 많아가지고. 뭘 뽑아도 다 좋을 것 같아요, 근데.
근데 일단은 아티스트 먼저 봐요.
응.
아티스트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음반사 먼저 보고.
저는 디스코 쪽을 한번 보고 싶은데 추천해주세요, 쌤.
이런 게 이제 디스코
멋있다.
Best Disco Volume 2. 근데 상태를 봐야 돼. 아이고.
아이고.
이거 붙어 있긴 한데 상태는 좋은 것 같아요.
응.
그게 있다? 페이스 에반스가 있다? 그러면 유튜브에 들어가는 거야. 그래서 여기 페이스 에반스 이제 다 아는 곡이긴 한데 한 번씩 다시 들어보는 거야. 응. 응. 그리고 아, 지금 헤드폰 이거 이어폰으로 응.
어디 들려요? <laughs> 혼자 듣고 계신 거예요?
이렇게 그리고 이제 앞에 들어보고 이렇게 인트로 써먹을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고. 응. 오, 좋네, 괜찮네.
좋다. 네. 여기는 정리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장르별로 저같이 살짝 초보들이 와서 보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잖아요. 갈게요. 뭐예요, 이거?
안녕. 손세정기.
우와. 클린 클린 루바트 쌤.
저는 좀 더 보다 갈게요. <laughs> 어.
재밌게 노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갈게요, 쌤. 네, 감사해요. 솔직히 말하면 조금 타고난 것도 있어요. 왜냐면 타고난 낯짝이 있기 때문에. <laughs> 일단 긍정이라고 했잖아요. 그냥 나쁜 생각도 좋은 생각도 없이 대해요. 우선 먼저 다가가요. 웃으면서. 그랬을 때 뭔가 좋게 오는 사람들이었으니까 친한 거고, 그리고 안 좋게 오면은 그냥 그래 그래 도전했다 오늘 <laughs> 좀 이런 느낌으로 그냥 사람들한테는 대하는 것 같아요. 좀 네, 그렇게 <laughs> 합니다. 네. 현실적인 생각으로는 롤모델이 필요 없다예요. 왜냐면은 결국엔 내가 사는 거더라고요. 저 같은 성향은 롤모델을 두면 자꾸 비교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좋은 에너지가 날 때도 있지만 처음엔 좋은 에너지였지만 나중에 가면 갈수록 뭔가 비교해지고 약해지더라고요, 제가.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못 되지? 당연하거든요. 나는 그 사람이 아니니까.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롤모델보다는 <laughs> 내가 그냥 잘할 수 있는 게 뭘까? 어떻게 해야 내가 가진 좋은 능력을 잘 활용을 할까를 생각을 합니다. 그냥. 네, 버거킹이랑 또 뭐지?
잘 활용하면은 정말 자신의 매력을 어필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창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면 솔직히 지금 SNS라고 해도 인스타 이런 거밖에 없는데 너무 레드오션이잖아요. 너무 잘난 사람들이 많고 이미 거기를 뚫기보다는 감독님들도 많고 <laughs> 네, 내가 어필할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곳이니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. 키코라는 사람을 떠올렸을 때 제 음악 듣고 있으면 나도 기분 좋아지고 쟤는 되게 좋은 에너지 주는 애야. 네, 이 정도면 그냥 뭐 말 다 한 것 같아요. 네, 더 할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이 열정러를 보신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거만하게 드려볼게요. <laughs> 또 이런 건 살짝 거만하게 해줘야 되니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그리고 잘하는 거 하세요. 그러면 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냥 저 같은 사람도 있고 저 같은 사람도 사는데 <laughs> 여러분 뭔들 못하시겠습니까? 이 정도 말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저 좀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